일로 와요.
왜? 일로 와요, 아저씨.
왜, 왜, 왜?
일로 오라고. 와요. 아, 왜요? 가만 있어.
아, 나,
아, 나라고. 가만 있으라고!
아, 아, 나요.
가만 있으라고! 아, 좀 놔라고. 가만 있으라고.
아, 왜 이러는데?
아, 야, 야, 야. 내가 사람들한테 부탁하기 전에 가만 있어. 아, 좀 놔요. 가만 있으라니까.
아, 진짜 돌아가시겠네.
좀 돌아가세요. 아, 아저씨.
아저씨, 진짜 나봐요.
아저씨.
왜?
사람 키우면 아저씨가 유리해?
아, 좀 나요, 나.
아, 유리하냐고.
아, 왜 이러는데요?
왜 그러는 것 같은데. 나이 먹고 뭐해?
아, 나봐요, 나봐, 나봐.
나이 먹고 뭐하냐고.
아, 왜?
왜? 가만 안 있을 거지? 가만 안 있을 거지? 가만 안 있을 거냐고.
아, 왜 이러는데요?
너 왜 도망가려고 그래? 왜 도망가려고 그래?
아, 뭘 도망을 가.
어, 도망가려고 하잖아. 어? 촬영 중인 거나 꺼. 주머니 넣어.
아니, 나봐, 나봐.
주머니 넣으라고, 이씨. 내가 여기서 사람들한테 도움 요청하기 전에 가만히 있어.
아, 너 나봐요, 나봐.
뭘 놔봐야, 놔봐는. 나이 먹고 입고 다니고.
네, 죄송합니다. 안 할게요.
아니, 안 한다고 돼?
아, 진짜, 나봐요.
아, 그러니까 안 한다고 집에 가면 되냐고.
그럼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경찰에 신고해야지, 뭔 소리 하고 있어.
죄송, 진짜.
아, 그러니까 당신이 안 한다 그러면은 내가 오케이, 앞으로 그러지 마요 하고 보내줘? 어? 상고 질러놓고, 아니, 앞으로 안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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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지울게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럼 내가 보내줘? 아저씨, 경찰 안중에 넘어가요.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요.
아니, 안다니까.
일로 오라고. 여기서 부를 거니까 가만히 있어, 이제. 나, 나. 가만히 있어. 아, 나.
한 번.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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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넘어가느냐, 혼자 조용히 넘어가느냐, 아저씨 하기 나름이니까 조용히 넘어가요.
아, 진짜. 아, 나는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안 된다니까, 아저씨. 아저씨, 안 돼.
안 된다고.
진짜 안, 안 돼.
아니, 문제 생기는 건 내가 알 바 아니지.
문제 생겨요. 아유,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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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지금.
아저씨가 잘못해놓고 왜 나보고 봐달라고 하고 있어. 안 된다고.
좀 부탁해요.
아, 문제가 되겠지, 아저씨. 와이프도 있을 텐데. 어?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네, 진짜 너무 진짜.
와이프도 있고 자식도 있을 텐데 문제가 되겠지.
아, 진짜, 진짜, 진짜.
내 손 꺾으면은 내 손가락 꺾으려고 하지 마요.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놔요. 아, 손 쓰지 마요. 나 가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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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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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찮아요.
헛소리 하지 마요.
솔직히, 제발.
네, 전화해요. 혹시라도 막 갤러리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문제 생겨요.
아니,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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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네, 문제 생겨요. 분명히 얘기했어요. 핸드폰 왜 끌려고 그래요?
아니에요. 제 부친한테, 제 부친한테 되잖아요. 아, 보시면 되잖아요.
아, 제부팅 왜 해요?
아, 그러니까, 안 눌러줘서. 안 눌러줘요. 가끔 가.
그러니까 왜 안 눌러줘요? 좀 전까지 눌러주던 게. 헛짓거리 하지 마요, 아저씨.
아, 안 한다니까요.
헛짓 하지 말고 켜봐요. 끄지 말고. 어, 눌리네.
봐봐. 봐봐요.
어, 잘 눌리잖아요. 네, 전화해요.
아, 여보세요? 아, 지금, 어, 왔는데, 아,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내렸어요. 네. 아, 이제 갈게, 어, 그, 아니, 안 갔어요.
어, 경찰이다. 누가 신고하셨나요?
네, 맞아요.
누가 신고했어요?
지나가시는 분이.
아, 어떤 상황으로 신고하신 거예요?
어떻게 하고 있다고. 아, 예.
제가 이 사람을요? 아니면 누가 이 사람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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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건 모르겠고.
얘기해요?
아시는 분이에요?
아니, 예, 아니요. 저는 모르는데, 모르는 사이예요.
아, 예.
얘기해요, 아저씨.
아, 이쪽으로 좀.
아, 아, 모르는 사람인데요.
선생님은 그냥 뭐 지나가시던 분이세요?
네.
아, 선생님은 그러면은 저분이 어떻게 오신 거예요? 저분 뭐라고 하시면서?
지금 저 사람이
네.
계단에서, 여기 계단 아니고요.
여기 계단에서?
손에 저기 에스컬레이터.
네, 계단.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왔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잡아가지고, 그래서 몸싸움을 났어요.
예.
도망가려고 해서.
예.
그래서 제가 잡아갖고, 일로 와가지고 신고를 하려는데 걔, 제 팔을 계속 잡는 거예요. 신고하지 못하게.
예.
계속. 아, 누가 신고하셨구나, 다행히.
예. 아, 그럼 저희가 저분을 그 핸드폰이랑 좀 확인을 해볼게요.
네네네네.
네, 가서 이따 한번 좀 말씀.
확인됐어요. 아, 네네.
요거, 그, 저거, 목격한 거 진술서 하나만 간단하게 쓸게요.
진술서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일로 와봐요. 일로 와요, 아저씨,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핸드폰. 핸드폰. 아우, 술 냄새. 네, 핸드폰 줘요, 빨리. 와요.
아, 죄송해요.
주머니 넣어요, 그러면.
네?
주머니 넣어요. 어차피 신고해야 되니까.
아, 죄송해요.
안 돼요.
아이.
놔요. 저 지우면 증거 인멸이에요. 주머니 넣어요.
네.
주머니 넣어요. 주머니 넣으라고요, 아저씨. 주머니 넣어요.
네.
넣으라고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치웠어요. 그런데
가만히 있지? 가만히 있어요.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이씨, 가만 있으라고, 아저씨. 내가 소리 치기 전에 가만 있어. 뭐? 딸내미한테 다니면서 뭘 나한테 미안해요. 아, 시끄러워요. 아, 소란 피우면 아저씨 불리하니까 얌전히 있어요, 그냥.
아, 그러니까.
아니, 안 간다니까요.
아, 저도 안 갈게요. 저도 안 갈게요.
아, 지랄하지 마. 힘들고 있잖아, 지금. 주머니에 넣어, 핸드폰. 그럼 지우려고 지랄 떠는 거 봤으니까. 주머니에 넣으라고. 아, 술 냄새. 아, 아, 한 번만 안 봐주고요. 경찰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지랄 떨고 있어가지고 내가 핸드폰을 보기가 힘드네.
그러면 같이 가요.
아, 안 간다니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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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같이 가요.
아니, 안 간다고요. 어딜 가요, 가기는.
경찰서 가실 거잖아요.
경찰 일로 오라고 할 거라고요.
같이 가시죠.
아니, 안 간다니까요.
사람들 다 오는데 여기 말고 저 옆에 가요.
안 간다니까요. 아저씨, 안 간다고요.
아니, 여기 좀 가요.
아, 아, 안 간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여기 좀 가자니까.
안 간다고.
아니, 경찰서 가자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부른다고.
가면 되잖아요, 가면.
내가 부른다고, 아저씨.
아니, 경찰서 가면 되잖아요.
내가 부른다고. 뭘 아야, 아는. 아, 씨씨티비 다 찍히고 있어. 어? 아저씨. 아, 여기 다 찍히고 있어요. 가만 있어요. 가만 있어. 아, 지랄 떨지 말고 가만 있어요.
여기, 아, 놓고 얘기해요.
네, 제발. 아저씨, 여기 사람들 많이 몰린 거 싫지? 저, 저, 네. 아까 싫지?
여기, 여기, 여기.
근데 나도 싫어. 아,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놓고 얘기하니까 나도 안 한다니까.
당신이 쓰잖아.
아니, 놓고 얘기하니까.
안 놓는다고. 안 된다고, 나. 너, 이거 봐, 씨발. 왜 봐줘야 되는데? 아, 술김에 실수한 거예요? 아, 술김에 딸내미한테 이게 실수한 거야? 범죄가 아니고? 어, 범죄니까 처벌 받아야지.
아, 씨발, 놓으라고. 놔, 놔. 사람들이 저희를 오해하니까 놔, 놔. 아, 놓으라고. 아, 지랄하지 말고요, 아저씨. 지랄하지 말고요. 나한테 왜 사과를 해요? 내 새끼 찍었어요? 근데 나한테 왜 사과를 해요?
아니, 선생님, 진짜 미안해요. 내가 쉽게 실수했습니다.
자, 실제로 실수했다고 가서 경찰한테 얘기하고요. 아, 아, 안 돼, 안 돼. 아, 나한테 돈 주면 일 덮어줘요. 그 얘기했어요. 무슨 돈을 줘, 돈을 주기는.
일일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출구에 에스컬레이터에서 고 다니는 남자 있어서 잡아서 데리고 있거든요.
아, 바로 출동해볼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놓으세요.
안 놓지!
아니, 기다리면 되잖아.
나 지금 이렇게 하는 건 똑같야, 당신.
아니, 너, 놓으라고, 이거.
안 놓는다고. 안 놓는다고.
놓으라고. 놓으라고.
당신 도망가잖아.
안 도망간다고. 놓으라고. 안 된다고.
당신 이거 라고 했어, 내가.
놓으라고.
야, 야, 너 나이 많으면 내가 뭐 존대해주고 뭐 예의 갖춰줄 줄 알아? 있어갖고 씨 여기서 지금 뭐 좋을 게 뭐가 있다고 힘을 써. 너 내 몸에 상처 나면 내가 면 뭐 같이 처벌 받을래? 내가 폭 안 갈 테니까 너만 처벌 받아. 아, 아파. 씨.
지금 전화 끊어도 될까요?
전화만 해요, 전화. 전화. 아, 아까 보라고.
전화. 아니, 안 준다니까.
아까 보자고. 전화 거는 거 보자고요.
아, 이거 아까 그 사진 있죠?
아, 그러니까 전화 걸라고. 그냥 전화만 걸어요. 깜짝거리 하지 말고.
아, 그러니까, 저, 저, 알겠어요.
자, 전화 안 하네.
아니, 전화를 한다니까.
그 지금의 증거 인멸이 아저씨.
안 준다니까.
그냥 전화 걸라고.
전화 다 삐껴요.
안 비키지. 전화 걸라고.
음.
족같아?
아니, 조금만 전화할게.
전화 걸어.
전화할게요.
걸어, 걸어. 불러.
여보세요? 어, 이제 조금 늦을 것 같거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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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주만 넣어요. 저 핸드폰 오른쪽 핸드폰. 주머니. 본인 신고 네, 어, 경위를 어떻게 빌어보려고. 여기 에스컬레이터에서. 네네. 아유, 이제 내 빨리 들어가세요. 혹시 뭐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쌍둥이처럼 똑같이 범행했던 오십 대 중년의 카범이들을 보셨습니다. 혹시라도 와이프랑 자식 딸린 한 집안의 가장인데 좀 봐주지, 나이 많은 사람이 저렇게 매달리는데 좀 봐주지라며 마음이 약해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범죄에 측은지심이 들려면은 장애가 있어 몸이 불편한 가장이 돈이 없어 굶고 있는 가족들을 위해 먹을 것을 훔쳤다, 치매가 있는 배우자를 수년간 돌보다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 범행을 하게 되었다, 뭐 이런 내용이어야 측은지심이 드는 거지. 여자 팬 보면서 욕구 풀겠다고 집구석도 안 들어가는 저딴 한심한 짓거리에 그런 마음이 드는 건 감정 낭비란 겁니다. 가끔이지만 이렇게 가정이 있는 중년의 카범이들이 잡히는데 저런 잘못된 생각이 들 땐 한 가지만 떠올리십시오.